엄마, 치다 이거 잡아줄게.
여기에, 아이고 깜짝이야.
어?
여기에
엄마, 치야 다 줬다요.
이렇게 하고 있어요. 여기다가
응.
구멍을 내서
엄마, 나도 뽀뽀 무이다 있어요.
여기다 이렇게 넣어서
엄마, 나도 뽀뽀 무이다 있어요.
이렇게.
엄마.
자, 팔 주세요. 소율이 여기 팔. 이렇게. 짜잔, 팔찌. 소율이 꽃팔찌. 예뻐요.
엄마, 비행기 타세요.
비행기?
엄마!
응?
이다.
할미꽃 씨앗 생겼지, 씨앗. 씨앗 후 해주는 거야?
네. 나도 치야.
응.
푹신푹신해, 엄마.
푹신푹신해요?
우와, 엄마 이거 좀 봐요.
장미꽃 폈지? 꽃잔디랑 비올라 땄어요?
네. 몰라? 몰라. 엄마, 나 뛰고 있어요.
와, 길다.
아, 이거 길다.
오, 엄청 길다.
이거 만지야. 시작. 미안해, 노이 오늘 팔찌 만지었는데 오늘 두덤지야 못 불러요. 널,
꽃잔디랑 비올라도 땄어요?
네, 지도
토끼풀도 땄어요?
투대풀도 투대풀이에요. 네, 방, 맞아인데 저기도 담미터 좋았어요.
장미꽃이 피었죠?
네, 저기도
알리움이 피려고 하죠?
네, 근데 왜 틀려줘요?
피려고 하죠?
근데 이쪽도 팠어요. 근데 나는 다 팠어요. 근데 이거예요.
소율이 뭐해요?
소율이 상추. 어쩌지?
민들레 심어주고 있어요?
네.
소율이 상추를, 소율이가 키운 상추 잘 따봐요. 소율이 오늘 저녁에 소율이가 키운 상추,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상추 <laughs> 상추 엄마가 깨끗하게 씻어줄게요. 밥 쌈 싸 먹어요. 오, 어휴.
장미꽃이 폈어요.
어디에 장미꽃이 폈어요?
저
무슨 색이에요?
빨강 탁이에요.
빨간색이에요?
지금 노란 탁이에요.
빨간색 예뻐요?
네.
장미꽃 예뻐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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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, 어머, 버섯이 생겼어.
이것도 밥. 근데 독버섯.
독버섯 같은 걸 수도 있으니까 만지거나 먹으면 안 돼요.
나 만지면
웃긴다. 여기도 있었네. 버섯이.
다리지.
어머머머머머, 여기도 버섯이 있었네. 웃겨.
바닥. 그거 시험있어요.
<laughs> 소율이 버섯 땄어요?
네.
먹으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
네.
그냥 보고 손 씻어요.
네.
우산 같다, 그지?
네.
안녕. 난 장미꽃이야. 우리 같은 뿌리에서 태어났구나.
응.
아, 예뻐.
나는 피려고 하거든.